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내 나이 묻지 마세요.
딸의 노래에 한껏 흥이 오른 서복규 씨.
몰라주나.
올해 94세입니다.
가지를 말어라. 엄마, 엄마 나이가 몇 살이에요? 모르겠죠? 들어갔네.
노모를 웃게 하기 위해 50이 넘은 딸은 매일 재롱을 부립니다.
제가 항시 나사 빼고 항시 엄마한테 웃기려고 해요. 뭐를 하든 간에 말을 해도 그렇고 행동을 해도 그렇고 개그우먼처럼 이렇게 제가 엄마한테 다가가거든요. 그럼 엄마는 막 웃어요. 세월아.
딸 이금례 씨가 이렇게 어머니만의 개그맨을 자처하고 나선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한 17년 전에 동네 분이 이제 엄마가 좀 이상하시다 그래가지고 제가 모셔와가지고 예, 건강검진을 다 시켜가지고 했더니 예, 혈관성 치매로 이렇게 나왔어요.
무엇을 이리 시커매? 찌쩍대 찌쩍대.
서복규 씨는 뇌조직의 손상이 초래돼 생기는 혈관성 치매를 앓고 있습니다. 17살에 결혼해서 7남매를 낳았습니다. 40여 년 전 남편을 먼저 떠나보내고 자식 모두 살길을 터주고 났더니 야속하게도 치매라는 병이 찾아온 겁니다.
내모에 대구가 무엇이다고?
나 이제 몇째 딸일까?
셋째 딸인가 둘째 딸인가 돼요.
나 막내딸인데.
막내딸?
어. 그러니까 내가 몇째 딸이라고?
나 이제부터 금방 말하고 셋째 딸이라고.
몇째 딸? 막내딸이라고 아까부터 내가 얘기한 게.
막내딸이라고 그러고?
그러지? 응.
이제는 금이야 오기야 키운 자식들의 기억마저 희미합니다.
어렸을 때는 우리 집이 좀 가난하게 살아서 엄마가 엄청 일을 많이 하시고 아빠는 또 일을 안 하시는 스타일이라 밭에서 일할라 집에 와서는 또 새끼들도 이렇게 챙길라 엄마 혼자 고생을 너무 많이 하셨어요. 진짜 그거 생각하면 눈물 나오죠.
너무 고생하며 살아온 세월을 잊고 싶었던 걸까요?
엄마 없죠?
서복규 씨는 자식뿐만 아니라 자신의 나이조차 기억하지 못하는데요. 그런데 몇 년 전부터 유일하게 기억하고 애지중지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오케이. 어디 한번 먹어보자. 오케이. 얼른 먹어. 맛나다.
엄마, 그 왜 그런지 오복이가 왜 안 먹은 줄 알아?
응.
내가 아까 젖혔어.
근데 굶는데
배불러 지금.
우리 집안에
자나 깨나 곁에 두고 보듬고 있는 이 인형의 이름은 오복이라고 합니다.
엄마, 나 이쁘지?
인형은 누구예요?
이거 애기?
응.
손녀딸.
아, 손녀딸? 네. 어머님 손녀딸이에요?
예.
아, 몇 살이에요?
아이고, 손녀딸이네, 이제. 그, 그저께 다 그래.
인형을 자신의 손녀라고 믿고 있는 서복교 씨. 사실 이 인형은 딸 이금례 씨가 어머니에게 선물한 겁니다.
병상 생활을 하고 나서부터 이 엄마 친구가 또 없을까 해서 이제 인형을 찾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오복이라는 인형을 이제 선물을 했더니 엄마가 너무 다행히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효자 효녀 역할.
아, 좋다.